사람이 산다는 것은 먹어야 되는 것이고 먹는다는 것은 곧 생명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흔히 먹는 얘기하면 아이고 치졸하게 왜 먹는 얘기하냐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성경 얘기는 먹는 얘기고 먹는 얘기로 시작해서 먹는 얘기로 끝나는 것이 성경입니다. 우리 그런 말이 있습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무나 먹고 살기 힘든 시대에 살기 위해서 비록 감옥에 갈지라도 훔쳐서라도 먹고 살아야 되는 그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 이런 말까지 나온 것을 보면 참으로 사람이 존재한다, 산다는 것은 먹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동안 살펴봤던 이 창세기 3장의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자 할 때 하나님 그들을 그 동산에서 내쫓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동산에 들어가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 길을 그룹 천사를 통하여 불칼을 들어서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는 세 종류의 나무가 있습니다. 일반 열매 맺는 나무가 있고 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고 또 생명나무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진정한 생명을 위한 세 종류의 양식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육체가 있고 또 우리의 지성적인 마음이 있고 또 영적인 하나님과 관계된 그와 같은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육체의 생명이라는 것은 일반 나무 열매 맺는 것처럼 마음대로 먹을 수 있도록 많은 과실을 주었고 육체의 생명을 위한 땅의 음식으로서 육체의 생명 보존을 위해서 먹어야 될 양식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선악의 열매를 말하는 것은 지식의 열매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지성이 있어야 돼. 지식이 있어야 돼. 마음의 혼적인 양식은 바로 배워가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보통 문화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지요. 사람은 다른 존재와 다른 문화적인 존재라. 그 문화 안에서 사람은 지성을 갖고 가고 지식을 자꾸 배워가면서 사람다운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지식의 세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줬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그들이 선악을 구분해서 참된 자를 알게 하시기 위하여 선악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그와 같은 지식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 순종함으로 선악을 구분하고 참된 자를 알아감으로 참 생명을 이렇게 만들어줬지만은 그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물론 뱀이라고는 간교한 사탄 유혹이 있었지만은 그 지식의 열매를 따먹음을 말미암아 선악을 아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선악 아는 존재가 된 결과 어떻습니까? 자기의 몸에 벗은 것을 알게 되었고, 부끄러움을 알게 되었고, 두려움을 알게 됐고, 무엇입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참 영원한 삶에 갈 수 없는 죽음이 이르렀구나 하는 것을 인간이 느끼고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못 갖고자 하는, 그러다 보니 생명나무를 가서 그 생명을 따먹으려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아닙니까? 우리 생각할 때 먼저 생명나무를 따먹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인간이 영원한 생명 속에 할 수 있을 텐데 왜 먹지 말라고 한 이와 같은 선악을 알게 한 이것부터 따먹어가지고 인간이 이렇게 죽음에 이르게 되는가? 우리 한번 생각할 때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을 먹는가 얼마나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귀의 시험 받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입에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니라. 사람 육체적인 땅의 식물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닌가는, 문화라고는 이 지식의 세계도 우리가 차라리 우리가 살아남은 삶을 살 수 있는 것, 더욱이 하나님과의 관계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열매를 먹어야 되는 것이구나 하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그 생명나무의 길을 막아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보면서 의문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처음부터 이 선악 악의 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든지, 그 따먹으려고 할 때는 손목이 비틀어지든지 못 따먹게 만들죠. 왜 이제와 선악을 알게 나무 열매를 따먹으려고 할 때 왜 하나님이 그는 왜 못 따먹게 했을까? 인간이 하는 자유를 주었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먹지 말라는 거에 따먹을 수 있는 그 인간의 자유와 지성을 준 하나님이라면, 그 선악을 따먹은 그와 같은 손이라면 그 영생하도록 하는 생명의 열매도 따먹으면 될 것 아닌가? 왜 하나님이 이것을 막으셨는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걸 다 풍성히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인간을 사랑하는 새끼에 된 동산을 뭐 다 먹도록 하나님 그 동산에 거주하 살게 하십니다. 인간의 문제, 우리가 주님 말씀처럼 의식주 문제라는 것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 아닙니까? 거조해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동산도 주셨고, 사람을 하나님께 마침내 입고 살 수 있도록 가죽옷도 입혀주셨고, 이 먹는 문제만 해결되면 되는 것인데 왜 하나님 이 생명나무의 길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으시는가? 그것이 인간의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우리 호세아서 2장 말씀 보면 호세아와 고멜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타락한 범죄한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설명해 주시면서 그 고멜이 몰래 자기 남편인데 몰래 다른 사람, 다른 남자 만나러 갈 때 성경 말씀을 호세아 말씀 보면은 하나님 그에게 가시 울타리를 쳤다 그랬어요. 못 나가게. 담을 쳤다 그랬어요. 못 나가게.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생명나무 열매를 그 죄 지은 상태로 따먹으면 영원한 파멸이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의 단절이요, 영원한 지옥생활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그걸 막으셔서, 가지 못하게 막으셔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자 하시는 이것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그를 막으시는 것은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너 생명나무에 따먹으면 영원히 영원히 지옥생활하는 것이다. 그리고 인간 하여금 그 말씀을 따라 죽음으로 다시 사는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시고 참된 지식을 통하여 영생케 하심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요한복음 10장 3절에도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참 영생, 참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그러면 저 예수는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한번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22절 말씀 함께 한번 보십시다. 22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기 말씀 보니까 이 사람이, 이거는 아담 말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 형태는 곧 아버지, 아들과 성령으로 삼위일체 존재하신 분이라고 우리가 기독교인은 그렇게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죠. 선악을 아는 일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은 선악을 아는 이와 같은 일에 경험자가 있다는 거예요. 선악하는 것이 무엇인 것이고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죽으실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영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근데 우리 중 이와 같이 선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
죽음을 맛보아야 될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인간이 죽음을 맛보아야 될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인간에 대한 참된 생명을 위해 누군가 한 번은 죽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3장에서 네가 먹는 날은 반드시 죽으라 말씀하신 것은 아담과 하와 그거 따먹었다고 죽은 것 아니에요. 여기 살아있습니다. 이미 그 말씀은 아담과 하와의 하나님과의 영적인 단절의 죽음만 뿐만 아니라 결과적인 육체는 자연상을 죽는 것이고, 더욱이 중요한 건 장차 누가 죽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참된 생명 얻기 위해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사망의 값 누가 대신 담당 죽어야만이, 그래야만 다른 사람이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대속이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하나님 이 땅에 자기 아들 예수 이 땅에 보내주었고, 그 이 땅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오여서 우리가 죽어야 될 그 모든 죽음을 다 치유하시고 경험하시고 맛보시고 우리에게 죄의 소리를 벗어나가시고 우리에게 참된 생명에 이를 수 있도록 새로운 길을 열어 놓아 주셨으니 그 예수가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 생명나무에 가는 길은 하나님께 막아놓았지만은 인간의 죄의 모든 문제 해결하고 다시 한번 참 생명이 돌아가기 위해서 예수가 길이 되시고 그분이 진정한 진리가 되시고 그분이 참된 생명이 되셨도다. 깨달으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가 이 성찬 행한다고 하는 것은 이런 귀한 도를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감사해요. 내가 마땅히 하나님 나갈 수 없는 그 길이 막혀서 단절된 관계 끊어져 버린 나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 그 귀한 생명 은혜를 힘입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귀한 성찬을 또 예수의 자기 희생을 통하여 그 피 흘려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 하여금 참된 생명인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을 통하여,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음을 통하여 하여금 영생하도록 주시는 은혜 입혀 주었으니 이걸 깨달았고 믿는 사람들이 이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기념하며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생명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히브리서 2장 9절 말씀에 우리가 천사보다 잠시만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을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쓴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죄 없는 하나님 아들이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참된 생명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고 하나님 관계가 단절되었고 영원한 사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아들이 선악을 아시는 자가 되어서 우리 인간을 구속하기 위하여 죄의 사망시키고 참 생명을 위하여 그분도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이것이 그분이 이 땅 육체를 입고 오신 이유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름을 생각해 볼 때 바로 에덴 동산에는 이 새 나무는 저 갈보리 동산의 새 십자가에 모여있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인생에 있어서는 구원과 영생의 도를 위해서 마지막 자기의 죽음을 통하여 모든 인류를 새로운 길을 나와 살게 하시고자 하시는 예수의 참된 사랑의 희생이야말로 십자가의 은혜요 능력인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를 믿으면 낙원에 이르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 영원한 사망이라는 사건이 갈보리 동산의 이 새 나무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깨달아져서 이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 임해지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의 죽으심을 통해 나타난 놀라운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이 곧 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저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사건이었어요. 마태복음 25장 51절 말씀 보면 이에 어떤 일에 예수 달려 죽으실 때 그 말. 예수 저 갈보리 동산에서 죽으셨지만 그 놀라운 사건은 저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성수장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성령은 그 예수의 죽으심, 이것은 곧 예수의 죽으심은 하나님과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휘장이 찢어짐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말씀 보면 그러면 형제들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거기는 우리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십자가에 달려 처참히 찢기고 상하고 돌아가심의 사건은 하나님과 사이에 막혀있는 생명에 나갈 수 없는 하나님의 낙원에 이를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지성에 나갈 수 없도록 가로막혀 있던 이 휘장이 찢어짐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열었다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정 우리가 참된 선을 알고 나오고 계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땅에는 인간이 같은 상태, 이와 같은 모습은 다 선악의 열매를 따먹음을 통하여 인간의 지성은 어두워지고 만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온갖 세상의 모든 지식은 다 가지고 있다면서도 참된 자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내신 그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에 있는 온갖 지성이라고 하는 무신론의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길이 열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와 같은 참 생명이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인생은 만약 이와 같은 죄진 상태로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으면 영원한 지옥 생활이, 낙원이 아니라 그것이 지옥되기 때문에 하나님 인간을 내어 쫓아버리심을 통하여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흙으로 구성된 존재 아닙니까? 그럼 인간은 지성적 존재 아닙니까? 우리가 토지를 간다면 culture라는 말을 표현해요. 문화를 새롭게 함을 통해서 인간은 문화 속에 사는 존재이기에 이 문화 속에 새롭게 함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런 길을 하나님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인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회개함을 통해서 자신의 무능과 죄악 등을 깨달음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새로운 생명의 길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를 내어 쫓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이며 회개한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처방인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말씀 보면 밭의 비유를 통하여 인간의 심령 상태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길가, 돌밭, 가지떨기, 좋은 밭, 이런 밭을 통하여 그 밭이 옥토가 돼야만이 씨가 떨어졌을 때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다. 우리 인간의 마음을 지금 여러 가지로 개간하듯이 마음을 지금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이 땅에 수많은 지성운동 아닙니까? 그대의 성경도 세례를 통해서 증거한 것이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우리 소위 길바닥처럼 굳어진 마음들, 돌밭처럼 온갖 이 땅에 있는 자아중심적인 모든 것들, 또한 가시떨기처럼 이 땅에 사는 수많은 염려와 큰 걱정들, 그곳에 씨가 떨어져서는 결코 참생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좋은 밭이 돼야만이 씨가 떨어졌을 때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는 여러 많은 방법을 통해 사람의 마음을 교화시키고 정화시키고 깨끗하게 위한 많은 도덕, 윤리, 철학, 종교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다 나쁜 것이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을 좀 비워라, 깨끗하게 하라, 윤리적으로 살아라, 서로 사랑하라, 다 좋은 교훈들인 것입니다. 문제는 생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 아무리 좋게 파생해도 거기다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열매들이 맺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해서 갈아엎어서 우리의 지성과 문화가 새롭게 되어지는 이 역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에게 성령은 이 생명나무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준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2장 7절 말씀 보면 성령의 교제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계시록 22장 14절 말씀 보면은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니라. 자기 두루마기를 빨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써 우리 모든 행실을 잘못된 다 주 앞에 자백하고 회개할 때 우리는 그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깨끗함, 거룩한 옷을 입게 되는 것이고, 이런 자들에게 생명나무의 길이 열려지고 우리는 주의 은혜를 힘입어 죄와 악을 이김을 통해서 생명나무를 먹게 한다고 말씀했으니, 우리가 예수 안에서 같은 죄 용서받은 자로서 또 우리가 이 악한 사단의 세력을 예수님 이긴 걸 감사해 가면서 오늘 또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함이 생명에 참여함을 깨닫고 오늘 믿음으로 이 성찬에 참여하는 복된 심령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성찬에 참여함은 그리스도의 생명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고, 곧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귀한 생명의 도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미 6장에서 앞에서 말씀하기를 너희는 썩을 양식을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에 일하라. 그 양식은 곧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라. 영원한 양식, 그걸 주님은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그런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 오늘 귀한 성찬에 참여할 때 그런 믿음과 함께 참여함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과 거룩한 한 생명에 연합된 자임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다 명령을 감사해 가면서 이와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저희들이 인생 어떠한 모습을 깨닫고 참 생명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 진정한 회개와 믿음의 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함께 나누고 주님의 고난의 생명의 영광의 부활에 참여한 믿음으로 오늘 이 아시안 성찬에 참여하게 되었사오니 이곳에 임재하시고 우리 모두의 성령을 통하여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